분들이 딱 가져가시기 좋거든요. 프릴 스타일의 니트예요. 소라랑 아이보리, 제가 입은 거 핑크랑 네이비까지. 얘도 컬러가 다 예쁘긴 하거든요. 네이비, 소라, 아이보리, 핑크. 어. 이 넥 부분, 팔 부분, 요, 여기 밑단 부분 이렇게 다 프릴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. 약간 어깨 라인도 퍼프식으로 되어 있어서 기본 청바지나 이런 면바지, 흰색 뭐 슬랙스 같은 데 입어주시기 좋거든요. 되게 시원한 소재예요. 그러니까 한여름까지 입으시기 좋고, 어, 컬러가 좀 여성스러운 이런 핑크도 예쁜데 이런 뭐 네이비도 예쁘고, 어, 이건 사이즈도 가단이 한 사십삼에 총장이 오십이라서 약간 슬림 핏이긴 하지만 신축이 좋기 때문에 입었을 때 전혀 불편하거나 하진 않거든요. 약간 슬림 핏이니까 요거는 참고해 주시고, 밑단 느낌이랑 팔 부분 요렇게, 어, 그리고 넥 부분도 한번 참고해 주시고 저희 주문으로 주시면 되세요. 아이보리, 핑크, 네이비, 소라 네 컬러입니다.